가거라 뒤태들 보자. 이리 오느라 앞태들 보자. 아장아장 걸어라 걷는 태를 보자. 뻥 그도 서라 입속을 보자. 아배도 내 사랑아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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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이고 이리 보아도 내 사랑이고 저리 보아도 내 사랑이고 어화 둥둥 내 사랑. 이미 시벌놈의 동네가 박수 한 명도 안 치니 이런 예미를 거기서 박수를 바란 내가 미친년 정신 나간 년 씹어먹으려면 내가 미친년이지. 그래도 어쨌든 간에 박수 치신 여 두 분만 오늘 저녁에 꼭 성폭행 당하시고 임신하세요. 예. 그리고 박수 안 친 여자들 오늘 저녁에 집에 들어가서 확 이혼이나 당해버려라. 너들 잘 되나 보자. 뭐가 심해. 나는 지금 속이 뒤집어 죽겠는데 대통령도 욕하고 싶구만. 그래도 어쨌든 간에 왔은 게 내가 지금 생리 중이라 신경이 예민해요. 그래, 내 몸 내가 잘, 네가 잘. 남이 임신할 때 생리를 하던 생리할 때 임신을 하던 내 몸 내가 잘, 네가 더 잘 알아? 저 여자도 참 얼길 없는 여자네. 별걸 다 신경 쓰네. 나는 원래 임신할 때 생리한다. 별걸 다 따지고. <laughs> 그 내 몸 신경 쓰지 말고 그 세월강 그 F 메이저로 140으로 가면 돼. 140으로. 그리고 여기 사실 여기 여자끼리 온 그 팀들은 정신 나간 여자들이요. 이런 관광지에서 이렇게 남자한테 유혹도 당하고 이렇게 성폭행도 한 번씩 당한 게 그게 이쁜 여자지. 아이고 애인도 없이 과부들끼리 아이고 거기서 어디나 척할 데가 없으면 이렇게 아 됐어. 아이고 네 얼기나 잘해. 나도 사람 봐가면서 줘. 뭐 아무한테나 몸 준 줄 알아. 그래 안 그래요? 자 세월강 가자. 차렷 경례. 자 이거 이쪽 어느 쪽부터 갈까? 이쪽부터 갈까? 자자자자자 자자자자. 겸손하게 차렷 경례. 자자자자 서. 아하하하하하. 세상 야 F 일어나 이 새끼야 F 씨. 아이고 네가 방송국 출신이야 이 모자란 새끼야. 에이 처음부터 다시. 아이고 방송 수위보다 왔는갑다 이 새끼. F 메이지 뭐. 자 서서 이쪽부터 단풍을 쫙 하는 겨. 차렷 임산부가 포장을 잘 따. 임산부가 세상에 얼마나 잡혀다니는 세상을 다 가져갈 기가 천만 년을 살기가 그냥 저냥 살다가 가면 되지. 오라 하면 가면 되지. 어차피 인생 세월 강에 흘러가는 꽃잎이 아니냐. 한 계절 자랑하다가 때가 되면 지고 마는 꽃 징징 울지 말자 허허 웃어보자. 사철 벗은 바람처럼. 아이고 너무 고맙소. 여기다 넣으셔. 만지고 싶은데 하나만 여기 만져. 여기가 제일 비싼데. 아이고 고맙다가. 아이고 고마워. 아이고 세상 이렇게 고마워. 세상을 다 가져갈 기가 천만 년을 살기가 그냥 저냥 살다가 가면 되지. 오라 하면 가면 되지. 어차피 인생 세월 강에 흘러가는 꽃잎이 아니냐. 한 계절 자랑하다가 때가 되면 지고 말고 징징 울지 말자 확 웃어보자. 사철 벗은 바람처럼 살자. 사철 벗은 바람처럼 살자.
아유 세상에. 아유 팁을 2만 원씩이나 주네. 아이고 잠깐 팁 주신 분만 복 받으시라고 하나님 아버지로 기도함 나오니 시험에 빠지지 마시옵고 항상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을 입으시옵소서. 아멘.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어? 아, 부처님이요? 그러면 부처님으로 가겠습니다. 마하반야 바라빌다심경 이렇게 추운 날 팁을 2만 원씩이나 주신 나무아미 관세음보살, 나무 관세음보살. 박수도 안 치고 인상 쓰고 있는 연놈들 에라이 님이 씨바하 지미 씨바하 너희들 잘 되나 봐라. 에라이 님이 씨바하. 아이고 속이 다 시원해 죽겠네. 아이 웃길라고 그런 것이지, 웃길라고 그런 것이지. 그래도 인산 그래도 노래 하나요. 뭔 노래 하나 할까? 뭔 노래? 노래를 해도 보릿고개 부른다고? 보릿고개 부른 사람들은 똥구녕에 찢어지게 가난한 새끼들. 그리고 10분 내로 10분 내로 그래요 믿어줄게요 10분만 참아주세요 10분 안에 싸면 그때는 이건 조루증 걸려 이 새끼들. 그리고 이제 소풍 같은 인생 부르는 엄청 놀기를 좋아하는 놈들. 그리고 하다가 지쳤어요 땡벌. 끝난 줄도 몰랐어요 땡벌. 우엄이 하다 빠졌어요 땡벌. 이거는 밤일을 엄청 못 오는 새끼들. 그리고 이제 아미새 좋아하는 사람들은 옆할 때 엿도 하나 안 사주고 많이 도망간, 엿 안 사주고 도망간 사람들 너희들 잘 들어. 그 불쌍하다 하나 팔아주는 것이지. 세상에 7명이 와갖고 뒤지게 하는데 엿 하나 팔아주면 네가 사람이냐 인간이냐. 그래서 현철 선생님이 여기 태백산 간다니까 노래를 한 곡 만들어줬어. 뭔 노래냐고 물어봐. 아미새 아미새 옆할 때 도망가는 시방새 에라이 님이 십세. 너희들 잘 되나 봐라. 엿장사 엿 먹고 내 엿같이 안 듣는 한 놈도 없다. 그리고 엿 사주신 분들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엿 안 파냐면 님이 씨바 님이 씨바. 노래 한 곡 합시다. 항구의 남자 E 메이저로 E 플랫으로 가자. E 플랫 E 플랫 150으로 가자. 아휴 세상에 오늘 내가 무엇이 여자가 아니야. 봐라 여자가 자자자자 무엇이야? 빨리 해봐. 너 집에 가서 마누라하고 빨리 지작 따다닥 찌끄 족겠다 이 새끼야. 뭐 느긋하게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세워라. 그 여자나 팔아주라 형님. 진짜 인간적으로 그 엿 팔아주면 나중에 다 복받을 일이요. 여러분들 유니세프 3만원씩 외국 사람들 도와주려고 하지 말고 이렇게 뒤지는 날 7명 이렇게 개털치 요새 개새끼도 옷 입고 다녀.
나는 좀 이따 홀라당 벗어야 돼. 세상 우리 한국 사람 이렇게 굶어 뒤지지 말라고 그거 하나 보태주는 게 더 훌륭한 도움이요. 그리 안 그래요? 저 시골놈의 동네 물어본 대답을 하니요. 그리 안 그래요? 욕먹으니까 좋겠다. 가자 한국의 남자 세스코. 자, 예. 그리고 쏘쏘쏘 쏘쏘. 예. 아이고 내 가발 벗겨졌네. 아 이런 씨. 가발을 큰 걸 사야 되는데. 에 그냥 쏘. 한국의 남자, 한국의 남자, 갈매기도 사랑 안 하네. 들어라 술을 청춘을 담고 두 잔술에 의리를 담고. 여자나 팔아줘. 못지를 마라 남자의 사연을, 못지를 마라 첫사랑 일러. 한국의 남자는 한국. 아, 형님 돈 주고 춤춰. 씨. 물건도 엄청 크게 생겼어. 아유, 죽어있는 게 이만해. 죽어. 와, 씨발 저 물건 쳐던가 가사 까먹어버렸네. 씨. 이야, 저런 놈한테 한번 당해야 돼. 아따, 그거 튼실하게 생겼네. 쏴! 잘한다 최민이. 최민이 잘한다. 말로만 그러지 말고. 하하하, 국의 남자는 한국의 남자들이 등대불도 사랑 안 하네. 들어라 잔수 한눈을 감고 두 잔술에 의리를 담아 못지를 마라 남자의 사연을, 못지를 마라 첫사랑 일러. 한국의 남자들, 한국의 남자들, 바다가 사랑이 난다. 한국의 남자는 한국의 남자는 바다가 고향이란데. 잘하지? 텔레비 나온 연예인들 뒤따라가 이렇게 못해. 우리는 해. 우리는 봐봐. 다 보여줘, 다 보여줘. 여기 인기 가수들, 연예인들, 탤런트들 와봐. 빤스 보여줘? 안 보여줘. 나는 보여줘. 왜? 정신 나간 년, 모질한 년, 부족한 년이라. 그러니까 이렇게 봐봐, 여기 보여. 얼어가고 동상 걸려갖고 지금 고장 수리 중이다. 별걸 다 물어보네. 아이고, 집에 있는 신랑 붕어를 걱정, 너의 붕어를 걱정하냐. 아이고, 참, 붕어 같은 인생 살고 있네. 그래도 여기 오신 분들은 행복 오신 분들이요. 그리고 우리 같은 그지 새끼들이 있으니까 얼마나 고마워. 그래도 노래 한 곡 더 줘. 뭔 노래를 할까? 화등? 화등은 그거 2만원짜리인데. 네 명이 와고 엿 5천 살고 화등이라 뭐더라 별 염병을 다 떠네. 인물값 좀 해라. 인물값 좀 해.
신비한 사랑.
뭐?
신비한 사랑. 꽃당신.
인자 돈 갖다 줘라 인자.
그러면 이제 일단 저기 저 신비한 사랑 하나 하고 F 마이너 바단초로 해. 그래. 보여. 5만원이나 주네. 5만원. 중전마마 소인을 수청을 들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디 가서 자빠져도 고추밭에만 자빠지시고 넘어지더라도 까지밭에만 넘어지시고 미끄러지더라도 굵고 긴 오이밭 옆에만 미끄러지시고 오늘 저녁에 꼭 임신하시옵소서. 그리고 박수도 안 친 너희년 사양을 받으라. 사상에 우리 그지들 다 웃기려고 한 얘기니까 오해하시지 마시고 그냥 등산 왔다가 추운데 그 그지들이 고생하면 이걸 보고 뭐라고 그래? 양념이라고 그래. 식당에서는 뭐라고 그래? 조미료라고 그래. 한국대상 주식회사는 뭐라고 그래? 미원이라고 그래. 그리고 제일제당에서는 뭐 만들었어? 미풍. 영어로는 뭐라고 그래? MSG. 약자로 뭐여? 영어로 monosodium glutamate. 국어사전은 뭘로 나와? 글루탐산 모노나트륨. 우리도 공부 많이 해. 연극의 3대 요소 관객, 배우, 대본. 소설의 3요소 주제, 구성, 문체. 소설 구성의 3요소 인물, 사건, 배경. 성폭행의 3대 요소 부킹, 술, 모텔. 육하원칙 누가 언제 어디서 무엇을 어떻게 왜. 영어로 하면 who, when, where, what, how, Why? Attention please. Ladies and gentlemen, congratulations. Welcome to 태백산 눈축제를 찾아주신 모든 관광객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 말씀드리면서 전국에 계신 유튜버 시청자님 여러분들, 태백산 눈축제 눈 다 저희들이 인공눈으로 만들어가지고 눈천지를 만들어놨사오니 힐링하시고 정말 건강을 지키시고 싶으시면 태백산 눈축제를 찾아주십시오. 자, 태백산 눈축제 여러분 1월 말까지 여러분을 환영하고 있습니다. 눈축제 태백산을 찾아주세요. Attention please. Ladies and congratulations. 谢谢丁호와 만리장성 후진타오자청 시진핑 뚜꾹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아이 ちょっと待ってください. 가와사키 나가사키 시모노세키 아베 새끼 진짜 나쁜 새끼 싸가지 없는 새끼 너희들 잘 되라 봐라 이 새끼. 따봉주스 카니발 페스티벌 프로젝트 지미뽕 니미뽕 가스뽕 꾸찌뽕 짬뽕 콩까이 빠까이 베트남 밀라노 패션 라따라따 아라따 에이시 밀란 인터 밀란 치즈 그리스도 피자 스파게티 이탈리아 이리도는 저리도는 마라도나 don't forget 아르헨티나 맨발 오케 운동한 노 베베 베베 아베베 바람피아 유토피아 이디오피아 따따따 방가방 아프리카 콜롬비아 커피는 무지하겠어 벤츠 아우디 BMW 폭스바겐 made in Germany 독일 and nation 플리 오렌지 군단 2002 월드컵 4강 히딩크는 네덜란드 THANK YOU nice meet you have good time how do you do thank you. 자, 지금부터 각설이 공연 정식품 배지밀 그리고 태백산 눈축제 위원장님 협찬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차렷 경례 노래 스타트! 한번 따먹고 싶지? 여자는 이런 게 맛있는 거예요. 자, 종전에 종이 들고 마음에 마음 그는 야는 담배여 촉촉한 그대 공기에 말없이 열어주는 사랑 바로 이것이 여자다. 신비한 예술이다. 바로 이게 여자다. 이세양처럼 신선한 여자 변신을 하고 또 하며 세상을 바꿔놓은 꿈 같은 여자. 나는 몰랐네 내 사랑을 종변에 정변 그 사랑 잘한다. 그래 얘기를 빨리 떼야 되는데 산부인과가 없으니 이걸 어디 가서 옷도 얼마나 이쁜 옷 입고 왔는지 봐요. 저런 반짝이는 눈동자 싱그런 웃음을 흘리면서 온 밤을 창어본 그대 I love you, I love you forever. 바로 이것이 여자다. 준비한 예술이다. 바로 이게 여자다. 갈피스 양처 신선한 여자. 변신을 하고 또 하며 세상을 바꿔놓은 꿈 같은 여자. 나는 몰랐네 내 사랑인 줄. 종년에 정든 그 사랑 나는 몰랐네 내 사랑인 줄. 종년에 정든 그 사랑. 누가 남자인데 누가 풍선 달고 여자의 여자 성폭행 당했어. 어떻게 당했냐 한번 물어봐. <laughs> 내가 이 얘기를 안 하려고 그랬는데 그러면 소주 2잔 먹고 내가 당했네. <laughs> 그 남자가 어떻게 했냐면 다른 남자랑 다 그래도 그 남자는 안 그러자고 따라갔는데 아이언에 술 2잔을 먹여놓고 나를 벌러덩 들어 올리더라고 요렇게. 내가 그래서 내가 얼마나 안 됐냐고. 안 돼요. <laughs> 오빠만큼은 믿고 따랐는데 오빠 재밌냐? 에이구, 얼마나 굶었으면 너네 부말 보고 흥분을 느껴 그래. <laughs> 세상에 가랭이 벌리자마자 흥분한 여자는 태백산에 있다 최민이. 근데 저쪽에도 또 한번 보여줘야지. 여기 또 얼마나 궁금하겠어. 아휴, 내가 안 돼요, 안 돼요. 이놈이 나를 그냥 술 2잔 먹여놓고 벌러덩 들어 올려갖고 안 돼요, 안 돼요.
아이고 큰일 날 뻔했네. 그래갖고 당했네. 그래도 아이고 아이고 세상에 고맙소 세상에. 자, 잠깐요. 팁 주신 분들은 마음이 약하신 분들 그냥 7명 와갖고 세상에. 그리고 팁 안 줘도 괜찮은 게 불쌍하다 나가면 여신 하나 팔아주라. 인간적으로 추워 뒤지겠다. 얼마나 고생하냐. 그래 안 그래요? 옆할 때 가는 사람 니들은 아미새 님이 씹새 개 시방새 니들 잘 들어봐. 개 아주. 그러잖아요. 요 풍선인데 솔직히 팁 주신 분들 여러분들 저희들 매주 화요일 날 김천에 있으면 천사 무료 급식소라고 있어요. 거기 저희들이 무료 공연 항상 나갑니다. 월요일 날 김천에 오시면요 65세 이상은 무료 입장이니까 선물도 지금 아무 때고 오세요. 김천에 가면은 한국효 문화가 매주 화요일 무료 급식소 밥 한 끼 제대로 못 드신 어르신들 밥도 해드리고 공연도 보내드리고 여러분들 다 좋은 일 많이 합니다. 그냥 나, 오빠 일로 와봐. 요 풍선인데 한 번만 더 쳐줘. 그래도 화등 아니 한 번만 해줘. 껴안고 한 번만 껴안고 한 번만 해줘. 풍선이니까 한 번만. 뭘 싫어 한 번만 해줘. 아따. 아이씨. 오빠 이거 한 번만 더 쳐요. 풍선이야 풍선. 껴안고 이렇게 한 번만 껴안고 이렇게. 여보 하면 아니다. 오빠가 나를 따먹고 도망가 여기서 걸린 거야. 여보 하면 하시다 이제 시작. 아니 지금 말고 여보 하면 해라고.